안녕하세요. 캐드쟁이 에이아이입니다. 자, 어제 올린 이제 쓰리디 강좌까지 해서, 어, flat shot 명령까지 올라갔네요. 자, flat shot 명령까지 갔으면 이제 제가 해야 될 콘텐츠가 하나, 아, 늘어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CAT 일 급 강좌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제가 뭐 강좌 항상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소개부터 하니까, 아, 그 이제 소개 시간으로 영상을 찍는 거고요. 한 가지 이제 고민이 됐던 거는 이제 CAT 일 급을 하면 ATC 일 급 내용하고 좀 겹치잖아요. 겹치다 보니까 이제 아, ATC 일 급을 이거를 그만둘까? 그만두고 이제 CAT 일 급만 할까라고 했는데 이게 겹치기는 하지만 미묘하게 다르죠. 이제 왜냐면 이제 ATC 일 급 같은 경우는 브이포인트라는 이제 명령이 나오고, 음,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ATC 일 급은 이제 시중에 돌고 있는 예제들에 대한 풀이가 좀 많이 도는 게 좋아요. 많이 도는 게 좋은 게 이게 거의 ATC 일 급은 이제 은-, 문제 은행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어, 그 시중에 돌고 있는 그 문제들이랑 겹치는 형태의 문제들이 많거든요. 어, ATC 일 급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예제가 풀이가 좀 많이 될수록 좋기 때문에, 음, 당분간은 이제 CAT 일 급 한번 찍고, 그 뭐 그 다음 주에는 뭐 CAT, ATC 일 급을 찍고 뭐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예제가 좀 쌓일 정도, 어, 어느 정도 쌓일 정도. 그래서 ATC 일 급 같은 경우는 이제 시중에 이제 돌고 있는 예제들이 다 이제 떨어지면 이제 끝을 낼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CAT 일 급은 원래대로라면 CAT 일 급이 오히려 강의 수업에 다루기는 적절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왜냐면은 이제 올해 그 기출문제, CAT 일 급 기출문제가 공개되기 전까지는 CAT 일 급에 갖고 있던 문제가 샘플 예제 세 개인가? 아, 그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학원에 근무할 때 학원에서 CAT 일 급 수업을 해주는, 해줄 수 있겠냐라고 얘기했을 때 제가 한 가지 얘기한 게 있었던 게 뭐냐면, 예제가 샘플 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걸로 한 달 수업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 <clears throat> 그렇게 한 적이 있었어요. 물론 이제 그 예제라는 거는 똑같은 형태의 예제를 제가 만들 수도 있어요. 강사가 만들어줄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일반적인 학원에서는 그렇게 강사가 수업을, 수업 활동을 하는 거 외에 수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자료를 만든다든가 그런 거에 대한 돈을 지불하지 않아요. 어. 그래서 저는 돈을 지불하지 않으면 예제를 만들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업이 불가능하니까, 어, 과정을 만들지 마십시오 라고 했어요. 음.
어, 저도 뭐 땅 파고, 땅 파서 작업, 뭐, 돈 벌어먹고 사는 사람 아니니까 당연히 받아야 될 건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했고, 어, 일반적으로 이제 회-, 대부분 학, 학원들은 이제 그 강사가 그런 태도를 보이면은 괘씸죄로 이제 잘라버리죠. 어, 잘라버리는데, 어, 제가 근무하던 학원 사람들은 뭐 그, 그 정도로 이렇게 뭐 잔인한 사람들은 아니었고요. 어, 그러면은 이제 수업 개설 안 하고 그냥 지금 하던 수업만 해주십시오라고 해서, 어, 잘 다녔었습니다. 음. 어찌됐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기출문제가 공지, 공, 공개되기 전까지는 그 이제 예제를 별도로 만들어야 된다는 부담감 뭐 그런 것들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이제 올해 이제 CAT 일 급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학생들이 어떻게든 적응을 못하니까 적응이라도 좀 시켜보려고, 음, 기출문제를 공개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제 다행스럽게도 이제 어느 정도 예제가 있으니까, 어, 그걸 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다루기는 적합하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음. 자, 그래서 이제 CAT 일 급 <clears throat> 강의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CAT 일 급 같은 경우 이제 시험에 대해서 이제 잠깐 설명을 드려야겠죠. 에, CAT 이 급 같은 경우는 이제, 음, 투디, 어, 투디 작업 능력에 대한 평가라고 한다면, CAT 일 급은 좀 간단하게 보면 AutoCAD를 활용한 쓰리디, 어, 작업 능력 더불어서 그 쓰리디를 가지고 투디를 만드는 능력. 어, 이게 이제 ATC 일 급하고 가장 많이 차이가 나는 점이죠. ATC 일 급은 그냥 순수하게 쓰리디 작업, 작업 능력만을 평가를 했다면, 평가를 했다면, 어, CAT 일 급은 그보다 조금 어렵게, 음, 해서 이제 쓰리디를 가지고 투디를, 어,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어, 조금, 음, 아쉬운 분들이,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음. 그 이제 뭐 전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흘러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어, 지금 CAT 일 급의 구성은 구십 분의 시험을 치르기에는 조금 버거운 시험입니다. 어, 조금. 물론 이제 잘 하시면, 잘 하시면은 이제 그걸 다 구십 분 내에 할 수 없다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한데요. 어, 그래도 작업해야 될 것들이 종류가 되게 많기 때문에 신경 써야 될 게 많고, 그런 걸 생각을 하면 한 시간 반에 평가를 할 거였으면 ATC 형태에서 문제를 바꿀 때 아마 이랬을 거예요. ATC 일 급에서 이제 CAT 일 급으로 넘어오겠다고 결정을 했을 때, 어, 시험을 이제 전환해야겠다고 결정했을 때, 어, ATC 일 급이 너무 쉬우니 그걸 약간 좀 어렵게 하자라는 취지로 아마 이제 그 이후에 작업들이 추가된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추가하기엔 작업량이 좀 상당히 많아요. 그랬을 거면 문제를 지금처럼 세 문제를 푸는 거를 또 뭐 한 문제를 줄여서 두 문제를 풀게 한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어느 정도 좀 타협을 봤었어야 되는데, 단순히 예전하고 똑같이 세 문제를 내는데 거기에 편집, 아, 수정, 어, 틀린 부분 찾아 수정하는 부분을 넣고, 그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또 투디로 변환하는 과정을 넣고, 뭐 그런 걸 넣고 진행하기에는 전반적으로 시험 수-, 시간 대비, 어, 시험 구성 자체가 좀 빡빡하지 않나. 어, 그런 것들은 좀 그렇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렇게 쉬운 시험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중요한 거는 아마 다른 유튜브 찍으시는 분들, 뭐 CAT 일 급이라든가 ATC 일 급 하시는 분들, 찍으시는 분들도 대부분 얘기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이게 CAT 이 급을 안 보고 시험을 응시할 수 있습니다. 지금 KPC 규정상. 어, CAT 이 급을 안 보셔도 응시할 수 있어요. 하지만 CAT 이 급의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시험 보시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CAT 이 급에 대한 내용을 깔아놓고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아마 다른 유튜버들도 종종 얘기할 거예요. 어, CAT 이 급 공부도 안 했는데 이거 하겠다고 하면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얘기하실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어, 그러니까 반드시 이 시험을 보실 분들은 CAT 이 급에 준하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먼저. 준하는 공부를 하셔야 되고, 어차피 공부했잖아요. CAT 이 급에 대한 공부를. 웬만하면 자격증도 따세요. 어. 공부했는데 뭐 안 따려고 해요. 왜. 어. 자, 그렇게 하고 이제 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자격증으로서의 가치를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항상 제가 자격증 강좌 할 때 얘기를 하죠. 근데 제가 아마 제 CAT 이 급이나 ATC 일 급 강좌 할 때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어, 거기서도 얘기를 했었으니까 이 CAT 일 급에 대한 자격증의 가치, 예, 가치가, 어, 그냥 단순히 내가 이제 공부를 좀 깊게 하고 싶다. 캐드에 대한 공부를 깊게 하고 싶다. 오토캐드에 대한 공부를 깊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가치가 있습니다. 실력을 많이 늘려, 늘어나게 해줄 거고, 그 다음에 학습적으로는 되게 가치가 높으나, 그거를 자격증을 실무, 실무 기준으로 보겠다라고 한다면, 어, 일 급은 무쓸모예요. 쓸모 없어요. 실, 실, 실무에선 전혀 쓸모 없습니다. 딱 잘라서 얘기를 하죠. 어, 모르겠다. 저는 이제 기계 쪽 주, 에서 많이 일을 했던 사람이니까 건축 쪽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건축 쪽을 아예 모르는 거 아니에요. 건축 쪽 하고 있는 친구도 있고, 뭐 건축 쪽 강사를 하면서 건축 쪽 강사들도 많이 만났고, 하지만 그분들한테도 확인을 했을 때 제가 들었던 얘기는, 어, CAT 일 급 또는 ATC 일 급의 내용은 건축 쪽에서도, 어, 무쓸모다. 결론적인 얘기를 하자면 기계 쪽이나 건축 쪽이나 쓰리디 작업이 들어갈 때 AutoCAD를 가지고 쓰리디를 작업을 하는 경우가 아예 없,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아예 없는 건 아닌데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utoCAD로 쓰리디를 구성하는 능력을 필요로 하는 회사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격증이 어떤 자격증인지 알고 있다, 그 회사가, 그 회사에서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회사에서는 이 자격증을 가진 사람을 필요로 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쓸모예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제가 제일 이해 안 가는 게 CAT 이 급을 안 따고 바로 일 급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제일 이해가 안 가요. 솔직히 말하면 CAT 이 급, 캐드 실무 능력평가 이 급은 가치가 있는 시험입니다. 그것도 민간 자격 치고는 가치가 상당히 높은 시험이에요. 왜냐하면 전에도 얘기했지만 일부 회사에서 면접이나 서류에서 이 자격증이 있으면 가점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내용으로도 CAT 이 급이 다루고 있는 내용은 도면이라는 작업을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뿌리 기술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CAT 이 급은 할 줄 알아야 되고 중요해요. 그리고 그 자격증도 회사에서 충분히 인정받을 만한 그런 기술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CAT 일 급은 그렇지 않아요. 음. 어, 제가 이걸 강제를 할, 하기는 할 거지만 아직 시험이 있, 존재를 하니까, 존재를 하니까 하기는 하지만, 하기는 하지만, 어, 가치는 없는데, 그러면은 가치 없는 일 급을 굳이 왜 이 급을 안 따신 분들, 차라리 그 일 급 도전할 시간에 노력을 해서 이 급을 따시지. 음. 굳이 이 급은 따, 이 급은 안 따겠다 그러면서 일 급을 따, 따려고 하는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음, 그 이유를. 아마 이제 그런 분들이 생각하는 건, 아, 일 급만 따면 일, 이 급 다 있는 걸로 취급해 주겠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 만약에 씨에이티라는 자격증을 알고 있는 회사들이 바보들은 아니에요. 어, 만약에 케이피씨에서 CAT 일 급 응시자는 CAT 이 급 합격자에 한해서, 한해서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 아이티씨처럼. 그렇게, 어, 단서를 달아놨다면, 단서를 달아놨다면 CAT 일 급 자격증을 딱 봤을 때, 그 자격증을 딱 봤을 때 회사들이 어, 이 사람은 CAT 이 급도 했으니까 어, 이 급 능력도 있네, 같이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있으나, 있으나 지금처럼 케이피씨에서 어, CAT 일 급, 음, CAT 이 급 안 따신 분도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면서 자, 받고 있으면 그 회사들도 다 압니다. 어, 어? 그러면은 손해를 보는 게 누구냐면 CAT 이 급과 따고 일 급 딴 분이에요. 그분은 자격증 두 개를 다 들이밀어야 돼요. 어, 일 급만 들이미시면 안 돼요. 시, 어, 혹시 서류나 뭐 면접 때 전 일 급 있습니다. 이, 일, 이 급 퉁쳐가지고 일 급이 더 높은 거니까 일 급만 딱 들이민다. 그러시면 안 돼요. 어, 저 일 급도 있고 이 급도 있습니다. 다 그렇게 들이밀어야 돼요. 어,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니까 모르겠어요. 음, 나는 이제 캐드에서 공부를 깊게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예전에 제가 ATC 일 급 할 때 설명한 것처럼 CAT 일 급 공부해보세요. 근데 어, 난 자격증을 위해서 하고 있다. 아, 그리고 혹시라도 일 급이 더 높은 거니까 일 급만 따고 이 급 퉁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그러지 마세요. 차라리 이 급 따세요. 어, 일 급 따지 마시고 이 급을 따세요. 자, 일 급을 하시는 분은 이 급을 따신 분에 한해서, 한해서, 어, 나는, 어, 회사에서 내 자격증을 알아주든 말든, 어, 나는 캐드에서 좀 더 깊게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런 분들이 일 급에 도, 도전하시는 건 상관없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게 돼요. 뭐 이거는 뭐 이제 KPC에서 들으면 그렇게 좋아할 말은 아닌데, 어, 어쨌든 그래요. 그 현, 그게 현실이니까. 어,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이제 여-, 뭐 케이피씨에서 이 CAT 일 급에 대해서 뭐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겠죠. 근데 AutoCAD를 가지고 쓰리디를 평가하는 한, 어, 그 어떤 시험도 절대, 어, AutoCAD를 이용해서 하는 쓰리디 자격 시험은, 어, 실무적으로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시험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음, 그런 일을 잘 실무에서 안 하니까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험에 대해 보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응시 방법은 나와 있는데, 음, 뭐, 투디랑 쓰리디 모델링이 나와 있고, 어, 구십 분, 한 시간 반이라는 거고요. 총 세 문항이 주어집니다. 근데 한 문제는 이제 미리 완성된 쓰리디 모델을 주죠. 어, 쓰리디 모델을 주는데, 그, 그걸 이제 템플릿 파일을 통해서 줘요. 그래서 이제 대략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미 이제 모델링이 돼 있습니다. 쓰리디로. 그래서 화면을 딱 돌리면 이렇게 쓰리디로 모델링이 돼 있어요. 어, 이걸 줘요. 근데 이게 이제 제공된 도면하고 좀 다르게 돼 있어요. 어, 다르게 돼 있어서 얘를 이제 수정해라. 그쵸? 어, 얘를 수정해서 제대로 된 형태를 만들어 놓고 얘를 그 템플, 어, 문제에 나와 있는 거랑 똑같이 투디 도면으로 만들어서 제공을 해라. 어, 제출을 해라라는 건데, 단, 이때 투디 도면 만들 때 두 번 양식해 놓고 다 하는데, 어, CAT 이 급하고 다른 거는 배치를 활용하지 않아요, 여기서는. 그래서 레이어를 만들 때도 CAT 이 급 레이어 기준하고 다 똑같지만 딱 하나 빠지는 게, 어, viewport가 빠집니다. 배치를 쓰지 않으니까. 어, 근데 그, 저는 그걸 보고 그게 더 웃겼어요. 어, 이 시험이 그렇게 되는 걸 보고 정말 웃겼던 게 도무지 이해 안 가는 게, 일반적으로 배치를 쓰는 경우, 제 이제 쓰리디 쪽, 요, 요새 최근에 올라온 쓰리디 쪽 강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viewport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는 거의 대부분 쓰리디 모델링을 투디로 변환할 때 필요합니다. 제가 CAT 이 급 하면서도 얘기했지만, 실무적으로 봤을 때 굳이 모형의 투디로 삼면도 위치 다 맞춰서 그려놓은 걸 굳이 배치를 가지고 정면도 평면도 viewport를 따로 분리를 해가지고 그 미친 짓을 왜 할까요?
너는 시험 그거 구성 처음 하는 사람한테 묻고 싶어요. 그 지랄을 왜 했어요? 할 필요가 없는데. 어. 누가 그렇게 일해요? 무식하게. 예, 일 안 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어? 투디에서는 배치를 쓰라고 하고 여기서는 배치 안 쓰고 그냥 모형 공간에다, 모델 공간에다 그냥 도면 전개하네? 바뀐 거 아닌가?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급에서 그렇게 했어야 되고요. 오히려 일 급에서 배치를 써, 적극적으로 배치를 쓰게 해가지고 뭐 solview라든가 soldraw라든가 그런 거 쓰게 하는 게 더 맞지 않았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솔직히 말하면 쓰리디도 solview, soldraw 안 써요. Flat shot, 여기 지금 CAT 일 급에서 하는 것처럼 flat shot 씁니다. 어, 왜냐면 solview, soldraw 들어가가지고 배치에 들어가서 solview, soldraw 들어가면은 점점 복잡해지기 때문에 안 써요. 실무에서도 그렇게. 그냥 flat shot으로 해가지고 모형에다 전개를 하지. 즉 배치 쪽 작업은 그렇게 이제 크게 실무에서 많이 활용되는 작업은 아니에요. 뭐 어찌됐든 제가 봤을 때는 취지적으로 봤을 때는 아, 이쪽에서 배치를 활용하는 게 맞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기다 배치를 엮으면은 안 되는 이유가 한 가지 있기는 해요. 제가 아까도 처음에도 얘기했잖아요. 한 시간 반 대비 해야 될 게 너무 많다. 근데 거기다 배치 쓰라 그러죠? 어, 미칩니다. 시간 진짜 시간 오버될 거예요. 어, 여기서 배치까지 쓰라고 하면. 그러니까 이제 그냥 투디에다 전개를 했겠죠. 아니, 모형에다 전개를 했겠죠. 투디를. 예. 뭐 그런 이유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음, 조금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긴 했어요. 어쨌든 여기서 이제 결론적으로 배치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출력 설정도 하지 않는다. 음, 그거죠. 음. 그래서 그게 이제 CAT 이 급에서 투디 정리하는 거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기도 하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일 번 문제 작성할 때, 어, 체적 및 뭐 작성하고 쓰리디 모델은 삭제하여 별도로 제출하자고 투디 도면을, 어, 투디 도면을 작성하여 주어진 조건에 맞게 도면 치수 문자 스타일 적용하여 뭐 디를 저장하로 제출, 제출합니다. 라고 돼 있는데, 어, 이거는 꼭 왜 써놓는지 모르겠어요. 수험번호 점 디더블유지로 이름을 저장한 후, 이건 그 템플릿 파일 이름 그대로 저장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름을 바꾸라는 얘기처럼 들리잖아요. 이것 때문에 학생들 혼란 좀 많이 가중이 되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시험에서 템플릿 파일의 이름을 변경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근데 이거를 굳이 이렇게 적어놓을 필요 있나? 뭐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관련된 거 이제 한 문항, 그 다음에 주어진 문제 도면을 보고 쓰리디 모델링을 작성하여 체적과 길이값을 구합니다. 두 문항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문제 일도 체적은 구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일 번에 이제 답이 두 가지가 나와야 돼요. 하나는 이제 체적값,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제출되는 파일. 그래서 일 번이 이렇게 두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삼 번 문제, 이, 삼 번 문제에서 어, 길이값, 체적값 하나씩. 그 다음에 어, 맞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두 개니까 네 개, 네 개의 답을 또 적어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에이티씨하고 달라진 건 에이티씨는 길이값만, 그렇죠? 길이값만 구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최저값까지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ATC 일 급에서는 쓰리디를 엉뚱하게 그려놨어도 원하는, 그러니까 내가 측정해야 되는 포인트의 위치만 맞았으면 합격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 이제는 최저값이 플러스가 됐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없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어, 쓰리디 형상에 대해서는 좀 더, 형상 모델링에 대해서는 좀 더 깊게 제대로 평가를 한다. 물론 최저값도 한계가 있습니다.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다르게 그려졌는데 운 좋게 최저값이 비슷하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것도 합격되는 게 있고요. 최저값은 오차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오차를 허용을 해요. 어, 실제 정답과 약, 완전히 똑같진 않아도 됩니다. 어, 그런데 소수점짜리가 뭐 틀린다든가 뭐 그런 거는 이제 허, 오차는 허용이 되는데, 그런 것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최저값 가지고 잘, 제대로 그렸냐, 잘, 어, 잘 그렸냐를 평가하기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 어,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쓰리디 형상 자체를 이제 비교해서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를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렇게 측정을, 측, 측정, 아, 채점을 하려면 되게 힘듭니다. 쓰리디 형상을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어, 이렇게 되는 거겠다. 자, 어쨌든 뭐 이렇게, 어, 작성이 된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일 번 문제 두 문제니까 일, 이 번, 그 다음에 이제 삼, 사 번에서 이제 네 문제니까 삼, 사, 오, 육 번인데, 여기서 이 번, 일 번 문제의 두 번째 문-, 문제 그 파일을 제출하라는 거 빼고 나머지는 그 정답을 입력하는 칸이 있어요. 그 칸에다 다 정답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시험 보실 때 그 정답을 입력하는 칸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응시 요령 설명 나오는데 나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예전에 이제 응시자 매뉴얼을 띄웠는데, 자, 보시면은 이제 쭉 내려와야겠죠. 어. 여기서 이제 캐드 실무 일 급 선택을 하고 이름 넣고 수험번호 넣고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인증코드 감독관이 불러주는 동의합니다 하고 인증코드 작성을 하고, 그 다음 페이지로 입력을 해서 이제 시험 보기 딱 누르면 이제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 보이시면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문제 보기 일, 이가 있는데, 이게 이제 요, 요 두 개 칸이 이제 일 번, 일 번 문제고, 그 다음에 삼 번. 그래서 삼, 사 있는 거, 요 두 칸이 이 번 문제고, 그 다음에 요 두 칸이 삼 번 문제예요. 그래서 일 번 문제를 모델링을 하고 나온 최저값을 여기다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투디 형태로 다 그래, 변환을 해가지고 양식에 넣어가지고 작성한 이제 투디 파일은 답안 파일 제출 버튼을 눌러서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다음 파일 저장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문제 보기 삼 번의 길이값은 여기, 최저값은 여기, 그 다음에 문제 보기 사 번의 길이값은 여기, 최저값은 여기, 어, 요렇게 문제가 출제가 된다. 어, 문제는 다 요 화면에 출제가 되겠죠. 요 화면에. 어, 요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에이티 시험보다는 이제 많이 어려워진 케이스죠. 어, 케이스. 그래서 이제 요렇게 진행을 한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문제가 이제 요렇게 하나 나오고 이제 여기 써 있, 여기 써 있기도 해요, 문제. 음. 치수를 참조해 편집합니다. 모델의 최저값을, 수정된 모델의 최저값을 구하십시오. 그 다음에, 어, 투디 도면으로 만들어서 이제 해달라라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문제 보기 또 딱 누르면 이제 요렇게, 예, 삼 번, 사 번이 나오죠. 삼 번 주어진 문제 도면을 보고, 예, 기, 길이 구하십시오. 뭐 이렇게 돼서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육 번이 나오죠. 오 번, 육 번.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하면 된다. 그래서 지금 제가 띄워놓은 거, 요 피디에프는 이제 최초 이제 시험 방향, 원래 CAT 일 급 처음에 나왔을 때 시험이 이런 형태가 아니었죠. 어, 다른 형태였다가 이제 ATC 일 급하고 통합을 하기 위해서 시험 문제를 이런 형식으로 바꿨어요. 어, 바꿨는데 아직까지 통합이 안 되고 있죠. ATC 일 급하고는 통합이 안 되고 있는데 어쨌든, 어, 그렇게 되면서 이제 통합돼서 시험 문제 형식이 바뀌면서 처음으로 나왔던 이제 샘플 문제를 지금 제가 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이제 샘플 문제가 세 개인가 존재를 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 세 개의 샘플 문제를 가지고 문제를 풀고, 그 다음에는, 어, 기출 문제를 가지고 제가 문제를 풀어나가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순서대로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는 거. 그래서 과정을 좀 나눠서 찍을 거예요. 예전에 CAT 이 급 할 때처럼. 어, 이, 이 CAT 이 급도 처음 문제 풀 때는 이제, 어, 모델링 하는데도 이제 되게 시간을 많이 들이고, 어, 여러 번 나눠서 했었죠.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이 그렇게 들어갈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은 그냥 이렇게 소개 영상이니까요. 뭐 이거는 보기 싫은 분들은 그냥 안 보고 넘어가셔도 상관없는 부분이고요. 음. 그래서, 어, 다음 주에는, 어, CAT 일 급 강좌를, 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